아멘. 아멘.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 박해 또 어려움 어, 이런 것들이 늘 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뭐 우리에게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전 막 그 기독교 박해가 아주 심하고 뭐 생명까지 위협할 정도의 그런 시대는 좀 어, 지금은 별로 아닌 것처럼 어, 보입니다. 어, 신앙생활의 어려움 중에서 가장 강한 것이 이제 직접적인 기독교 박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박해는 참 큰 어려움이죠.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 속에서 또 우리의 장소 속에서는 그런 것들이 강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게 이 박해는 지금도 여전히 사실은 작용하고 있고, 이 지구촌의 어느 한쪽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박해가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살펴보는 시편 백십구 편, 어, 이 경우에 이 시를 쓴 시인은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그렇게 고백하지요. 시편 백삼십구 편 지금 백삼십육 절에 백이십일 절을 봐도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자기를 박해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삶의 고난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자기의 신앙을 박해하는 것입니다. 공격받고 있는 것입니다. 뭔가 큰 공격을, 신앙적인 공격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시인이 살고 있는 공동체, 사회가 어디입니까? 무슨 세속 그런 세상이 아니고 세큘러한 그런 세속 사회가 아니고 이스라엘 국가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대민족들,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명절을 지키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 안에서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한다고 해서 핍박을 하고 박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왜 그들이 시인을 박해할까요? 좀 힌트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깨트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국가 안에 말입니다. 말씀을 함부로 하는, 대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백이십육 절에 말씀해 보면 그들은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구약 성경에 모세오경이 나왔었고 또 몇 가지의 초기적인 그런 말씀들이 전해지고 있던, 특별히 율법이 전해지고 있던 그런 시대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율법을 무너뜨리고 율법을 짓밟는 자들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짓 행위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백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그들은 거짓 행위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게다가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백삼십육 절이죠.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그들은 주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지키려고 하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왜냐? 이 율법은 율법 폐기론자들이 오늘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초기 이스라엘 국가 안에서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지금 유대인들을 보면 정통 보수 유대인들이 있고 그 안에서 자유적 유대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어, 뭐 이제 기독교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오늘날까지도 유대의 전통들을 지키려고 굉장히 애를 쓴다고 합니다. 심지어 유월절, 초막절까지 지키려고 한다는 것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자유적 유대인들은 뭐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게 오늘 현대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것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이 시편이 쓰여졌던 그 당시에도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소중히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때 당시에도 자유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시인에게, 시인의 믿음에 어려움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보는 것도 괴로웠는데 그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이 시인을 공격한다, 박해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말 우리의 믿음을 힘들게 하는 것은 교회 밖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가 아닙니다. 때로 우리의 마음이 정말 상하고 힘들 때가 언제냐 하면 교회 안에서 또는 교회들을 바라볼 때입니다. 아니, 교회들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예, 물론 여기서는 어, 이 유형교회 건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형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어떤 교회에서 일어난 해프닝을 볼 때 뭐 들려오는 소식, 우리가 보는 뉴스를 통해서는 아, 이거 이래가지고 내가 예수 믿는다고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있을까? 정말 마음이 상하고 힘든 그런 일들이 있고, 뭐 우리 자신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지만 말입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거짓과 위선과 불법을 저지른다 하는 것이 막 드러나게 될 때는 믿는 자 입장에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과는 또 다른 예, 이 마음 아픈 일들이 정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시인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어, 그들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주님께 이 문제를 그대로 기도로 맡깁니다. 백이십이 절에 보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기도입니다. 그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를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시편 백십구 편 안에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 이렇게 해주소서, 이렇게 해주소서, 이렇게 간구하나이다, 깨닫게 해주소서, 그들을, 그들을 인하여서 주님 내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소서. 그게 그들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모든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의 비결이 뭐겠습니까? 신앙생활의 특별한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입니다. 오늘 어, 말씀의 이 제목을 어, 기본 신앙, 일상의 신앙, 일상의 믿음이 신앙의 비결입니다 하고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신앙생활의 비결은 뭐 무슨 다른 특별한 뭐 믿음의 또 뭐 은사나 재주나 능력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기도가 신앙생활, 일상 신앙의 비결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두 번째도 이 시인을 보면 더욱 말씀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습니까? 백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더욱 말씀을 사모합니다. 어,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이 어려움 속에서 그는 말씀을 더욱 사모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백이십사 절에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주님, 이제 이 박해 가운데 있는데 그 사람과 더불어 막 논쟁하고 싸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도로 다 올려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주님 말씀 가르쳐 주십시오. 말씀 가르쳐 주십시오. 백이십오 절에 보면 깨닫게 해 주십시오. 나는 중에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리고 자기 자신은 그 상황 속에서 금보다, 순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한다고 합니다. 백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말씀을 폐하려고 하는 자들이 그때 당시에도 있었는데 시인은 저는 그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저는 주의 말씀, 그 계명들을 금보다도 더 귀하게 여깁니다. 삶에 일어나는 우리의 삶에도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신앙 가지고 있고 교회 다닌다고 하고 하면서 예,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가지고 놀고 말씀을 그냥 북북 찢는 것 같아요. 성경을 막 찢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예, 신앙생활에 이런 성경을 보면서도 똑같은 성경 가지고도 이런 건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건 옛날에 다 없어졌다. 예수님 와서 없어졌다. 뭐 하면서 마음대로 성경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것 같은 그런 시대를 살고, 심지어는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 자기 사랑하는, 하나님 자기 사랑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처럼 죄도 마음대로 짓고, 예, 자유가 아니라 방종을 살아가는 그런 것처럼 보인다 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그들과 아, 그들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인처럼, 시편 기자처럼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비결, 기도와 말씀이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비결인 줄로 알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이 광야 같은 이 땅을 주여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것을 올려드리고 말씀 붙잡고 말씀 깨닫고 말씀이 보여주는 대로 세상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